팡.
어,
팡.
뭐 위도 있나?
애쉬. 애쉬 겐지.
시그마 헤드.
아,
탄다, 탄다, 나 탄다.
나 지켜주잖아.
아, 필인데. 어, 짤.
나이스. 보여줘봐, 보여줘봐.
시그마 헤드.
헤드.
시그마 반.
헤드 한 대 더.
아, 이미 하나 땄어. 이미 하나 땄어.
하나 더, 하나 더.
시그마 필.
1+1.
시그마 필이야. 나
아, 필인데?
Nice.
궁극기 고 있으면 차.
겐지.
겐지 짤이야.
Nice.
그,
나 궁극기 90%야.
채워, 채워.
어, 애쉬가 앞에 있는데?
그 애쉬 피반.
아씨, 메르시아 더 바쁘네.
여기 위로 올라갔어, 여기.
죽는 거 봐, 죽는 거 봐.
아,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.
<laughs>
애쉬 필. 애쉬 부착.
나이스
아야, 궁극기 벌써
컷.
부차.
있어. 켜버려, 켜버려.
나이스 부차. 어, 제발, 제발. 몸빵 좀 해라.
시그마 헤드, 시그마 헤드.
맥크리 돈다, 왼쪽?
시그마 필.
어, 나 낙사인데? <laughs> 미친놈인가?
아, 시그마 필, 시그마 진짜 필. 잡았어, 잡았어.
나 죽었어. 부활, 부활.
어딨어, 어딨어. 아씨, 뭔데?
애쉬 짤.
<laughs>
태어났어.
어, 내가 태어나게 해줬어, 스무스하게.
어, 필인데, 맥크리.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
어, 얘 죽겠는데, 둔피? 아이고.
아, 빠져야겠다. 맥크리 짤.
그래, 살려줄게, 괜찮아.
자, 아씨. 거기서 살리면 나 죽을 것 같은데?
아니야, 나 바로, 바로 빨대.
애쉬 짤.
나이스인데? 거점! 잘 비볐는데?
피코 반피. 저 공 또 했음.
제발!
피코 필인데?
컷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! 너 혼자 뜬 거 봐라.
시그마 많이 맞춰놓긴 했어.
시그마 부착.
아이고, 이거 어떡하냐? 이거 봐줄래? 나 잠깐 살릴게. 2초 뒤에, 1초 뒤에.
하나 잘랐고.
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 해줘.
나이스.
맥크리 혼자 있는 거.
하나 더 잘랐고.
좀 봐라. 내가 시그마 잡아야겠냐고. Nice.
시그마 필, 필.
시그마 필이야, 시그마 필이야.
Nice.
컷, 컷.
은촉이.
애쉬까지?
애쉬까지
애쉬 필,
애쉬까지
가보자고.
필, 필, 필.
360도로?
진짜 필.
좀 조용하긴 해.
잡아줘, 잡아줘. 야, 어디 갔어?
여기, 여기.
야, 밥, 밥, 밥.
빠빠빠빠빠.
왼쪽에 2층.
애쉬 반피인데? 애쉬 잡았어.
와, 나 믿었잖아. 믿는 공격, 야, 쿠라 일로 와봐. 아, 나이스.
필, 컷.
나이스. 컷, 설
잘해야 돼.
파라 필.
정리 봐봐.
자라필 자라필 자라필.
죽여봐, 좀.
어어 죽었다.
아, 죽는 거 봐라.
위도우로 5000딜 미쳤다 그냥.
야, 뭐 공법이 다 했지, 사실상.
아,
도움 13 봐봐.
그거 맞긴 함.
압도적이잖아.
확실히 확실히 좋네.
확실히. 이거긴 해.
닉네임을 참 잘 지었네.
<laughs> 오케이, 가보자고. 나 메르시를 파르시로 배운 사람이야.
아 이거 룬 누나가 파라해. 나 딴 거 할래.
나 파라 할 줄 몰라.
<laughs> 파라가 없지 않아? 있어?
아, 파라 있어 있는데 날 줄 몰라.
파라 있어? 아 그래?
육군 파라라고 들어봤어?
<laughs> 나 너무 좋아.
육군 파라도 좋긴 해.
육군 파라. 어, 너무 좋아.
공버프 있잖아.
너무 좋지, 너무 좋지.
아, TP 있는 사람이 좀 깔아봐라.
그니까 진짜 최악이다.
나 없어요.
혼자 날아가는 거 봐라.
<laughs> 아니 메르시 데리고 와야 된다고.
어, 나 근데 너무 오랜만이라 안 달리는데? <laughs>
<laughs>
야, 예전보다 슈퍼점프 하기 편한 거 알지?
아니, 나 지금 못하는데? <laughs>
맥클 여기.
맥크리 잡아줘.
거점에.
나 못 올라갔다. <laughs> 제발. 아, 높게 좀 날아봐.
나왔어 나왔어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나 살려줘라.
야 근데 상대가 좀 잘 쏘는데?
아니야, 죽을 수가 없어. CC가 메르시면. 오, 야, 죽겠는데?
맞지 맞지.
나. 참! 나 잠깐 숨게.
하나 잘랐고.
어, 나와봐, 나와봐. 나 없으니까 바로 죽는 거 봐라. 내 살려줄게.
<laughs> 아, 이걸 살려? 나이스.
이걸 살리지. 난 그냥 다 살려. 잡자, 이거 맥크리 혼자 있는 거. 나이스.
맞고.
아, 여기
야, 죽어가는 거 봐. 아, 너무 아픈데? 코로 괜찮?
애쉬 페일인데?
오케이, 오케이. 코로나 키리코 있으니까 나 여기 붙을게.
파라, 아, 자리야 피반. 애쉬 필! 애쉬 진짜 피따길.
애쉬 페일인데. 거점 봐봐요. 저 그거 있음.
저 필. 솔저, 솔저. 핫.
나이스. 너무 잘하는데, 은쪽이.
저기
왼쪽이.
궁 써야겠다.
가자, 가자. 나 발키리 안 아껴. 그냥 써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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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지금, 지금. 와, 이게 죽어?
아 필!
나 살려, 그냥. 하씨! 어쩔 수 없어, 세트라.
아 은쪽이가 해줄 거야. 은쪽이가 해줄 거야.
은쪽이만 믿지.
아야, 나 자리한테 개뚜다 맞고 있는데 키리코 피 안 출.
믿지, 믿지. <laughs> 재밌는 거 봐. 메르시가 좀 너프가 됐나? 왜 이렇게 구려졌지?
날지 못하는 메르시라고 들어봤니?
아, 우리 날면 안 돼. 아파. 아니, 그만.
아, 10필인데.
아니,
<laughs> 아,
나 P60, P60.
쪽이 어디 갔어?
우리 메르시 힐 안
아, 근데 상대가 좀 잘 쏜다.
우리 메르, 아니, 우리 메르시 바쁘다고.
줌.
나만 주고 있어, 나만 주고 있어.
우리 메르시 힐 안 줌.
바쁘다고. 키리콘 줘야지. 아, 아니, 한 번 됐는데.
<laughs> 아, 이거 떼면 죽어요.
아니, 1초인데, 진짜로.
죽지 마요. 죽이지 마요.
와. 아, 잘못 왔다, 잘못 왔다. 아. 어, 야, 걸렸는데, 나?
두 명 컷, 두 명 컷.
어, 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.
미안, 나 피가 없어, 피가 없어.
우리 힐러 없긴 해. 근데 교환이긴 하거든?
10필인데.
나 다음 맵이 솔직히 하고 싶긴 해.
아, 자리야 피반.
아, 파라 너무 못한다.
아, 저 트레 피반.
상대 좀 친해. 쿠라 가자. 나 발키리 차. 쿠라,
아, 가면 안 될 것 같.
할만해, 비벼야 돼, 비벼야 돼, 비벼야 돼.
몸빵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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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빵해. <laughs>
오빠, 나 죽는데?
아비.
좋아. 근데 난 내기 안 걸면 안 해. 어, 사장, 난 져본 적이 없는 걸.
아, 솔저 조준서 왜 이래?
나. 근데 파라다. 이겨드림.
어우, 오케이.
아니, 근데 파라 이거 높게 나는 게 너무 어려운데?
야, 나 파라 따라가는 게 너무 벅찬데. 찬, 찬, 찬.
파라 한 대.
<laughs>
맥크리 필.
쿠라 괜찮니?
파라 한 대, 아.
응.
아, 메르시 죽여야 돼, 메르시.
파라 필인데?
메르시 필인데? 메르시 필.
어, 나 진짜.
아.
나 살려줄게.
야, 이걸 살려?
나 살리잖아, 그냥. 아, 씨. 빨리 태어나, 빨리 태어나.
파라 잡았어요.
나이스. 아, 하나 더, 하나 더. 메르시, 메르시 못 살리게.
메르시 짤.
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.
여기, 여기.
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 보잖아. 쿠로 죽는다. 하나 더, 하나 더. 아나 봐야 하잖아.
나이스 메르시.
내가 잡아버려, 그냥. 난 잡아.
메르시 미쳤다, 우리 팀.
어,
미쳤어. 쿠로만 고통받는 거 봐라.
아, 나 좀 고통스러워.
<laughs> 왜 웃어? 왜 이렇게 짰어, 쟤?
야,
코로야, 내가 살려주잖아.
필, 필.
어이구, <laughs> 진짜 잠깐 됐는데.
<laughs> 또 살리네.
<laughs> 미치겠네. 아, 제발, 나 찬다. 나 찬다. 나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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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어, 저 죽어요, 멜신님.
아, 나 차, 나 차.
아, 나 자꾸 갔어.
우리도 때릴 때 되긴 했어. 정말 최악이긴 해. 내가 잡아줄게, 잡아줄게. 누구 잡아줘? 어, 이거 주방을 준다고?
뒤로 날라와, 뒤로 날라와.
어, 잠깐만.
보여?
아, 잠깐만.
보여?
잠깐만. <laughs> 그래, 좀만 뒤로 가, 뒤로 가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
가방 다 빠졌다, 얘.
와, 아니, 저기요.
아, 왜 이렇게 잘 쏴?
<laughs>
아니, 우리 돼지 어디 갔어?
가자. 우리 대신 낙사. 나 또 살려. 어, 안 살렸어?
살리다가 뭐가 죽었는데?
<laughs> 안 되겠다. 나 파라 재워줄게, 그냥. 우리 파라 괜찮아. 나 바꾼 건 알지? 이게 더 잘 될 수도 있어. 힐이.
필.
파짤.
누구 뽕이야? 아, 제발. 코로 괜찮니?
어, 나 뛰어가는 중.
<laughs> 파라 왔거든? 낙사 조심해.
어차피 별로 없는데.
파라 힐 어떤데? 아, 씨.
솔작. 자, 시시야.
나 개바빠, 진짜로. 와, 우리 키리코 미쳤다.
파라필, 파라필.
뭐야, 이 봐라.
나이스. 나 궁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야, 얘.
몇 짤?
오, 나이스. <laughs> 이게 뭐누?
해라.
닉네임 봐라. 재우는 거 봐. 까비. 뽕이 안 차긴 해.
궁 있긴 한데.
뽕 파라 가는 게 안전하긴 해.
파란데.
지금 갈래? 지금 갈래?
파란데.
아, 완벽하게 주잖아, 그냥. 어. 살려줄게, 쿠로야.
어, 나이스인데? 이거.
어, 나이스 봉.
어, 나 오늘 에임 개 좋은데? 아, 뭐야, 마이크 끄고 있었네? 아씨.
뭐 막아?
아, 전화하신 줄 알았는데.
아, 나 계속 물어봤는데.
<laughs>
아나 힐 어떠냐고. <laughs> 씨.
아, 진짜 개 잘했는데 그 전화하신 줄.
진짜 까비, 까비. 유튜브에서 보세요. 진짜,
아니, 나노 지렸음.
진짜, 진짜. 아니, 대답 안 하길래. 아, 지금쯤 줘야겠다. 이거지.
됐어.